남원시 옛 남원역사 일대입니다. 전북도는 이곳에 천리길 생태관광지 체험관인 길문화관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곳에는 4년간 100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계획에 대해 남원 시민들은 옛 남원역사 일대의 역사적 배경이 배제됐다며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구 남원역에는 많은 역사가 있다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 남원의 역사, 남원의 정신, 정체성이 살아 숨쉬는 곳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모든 그 예전에 정유재란 당시에 대한 그런 부분과 또 정유재란 하면 만인의총 관계가 가장 역사적으로 부각되는 부분이고, 그런 역사를 어떻게 살려내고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 어떤 부분을 보여줄 것인가가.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인들은 선열들의 핏자리인 남원성 북문 앞에 역사를 만들어 우리 민족의 혼을 말살하려 했습니다. 이 같은 역사적 의미가 배제된 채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는 지적이 일면서 남원시도 기본계획 수립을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에서 그 기본계획을 지금 수립 중에 있는데 착수보고회 때 여러 가지 이제 의견을 이제 위원들이랑 도에서 선정을 해가지고 의견도 듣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기본계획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검토를 하려고 해요.
전라도 정도 천년을 기념해 만들어지는 숲생태의 공간인 길문화관. 옛 남원역 부지의 역사적 가치와 우리 조상들의 핏빛 역사를 담아내려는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